최근에 저에게 또 상담 오셨던 분께서 여쭤보신 게 소단지 그리고 나홀로 아파트 투자 어떤가요? 라고 저에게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내 집 마련이든 투자든 사실 대단지 아파트가 부동산 투자의 거의 국룰입니다. 나홀로 아파트나 세대수가 적은 소단지 아파트는 대단지에 비해 주변 인프라가 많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커뮤니티 시설이거나 상업시설 그리고 공원 같은 편의시설들이 상대적으로 빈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매매할 때에도 대단지에 비해 거래량이 작다 보니 환금성이 떨어지고 가격 상승률 또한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은 결국 입지와 수요의 싸움인데요. 나홀로 아파트는 이런 부분에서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아파트 트렌드 아시죠? 입지 좋은 곳에 대단지 그리고 브랜드가 기본입니다. 부산이라면 최소 천 세대 이상은 되어야 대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신축, 브랜드, 그리고 역세권, 초품아 이 정도의 입지 조건이라면 적어도 평타 이상은 간다고 생각합니다. 아파트를 주거와 투자를 동시에 하신다면 내가 좋은 곳이 아니라 남들도 좋아하는 아파트여야 합니다. 나중에 팔고 싶을 때 언제든지 팔 수 있고 가격도 잘 방어가 됩니다.